저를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실까요? 만나고 경험하고 증거하라. 무엇을요? 맛집을요? 좋은 여행지를요? 아니죠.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그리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을 만나고 경험하고 증거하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께서 감춰놓으신 부활의 비밀들이 곳곳에 있죠. 아, 근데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좀 광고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아가지고 먼저 좀 하면요. 아, 우선은 특새 동안 한 주간 동안 수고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아, 잘 하셨고요. 애쓰시고 또 특새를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받아가시고요. 또 달걀도 계란도 함께 받아가시고, 계란은 오늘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또 드리지만 또 오늘 점심 식사를 계란으로 한 요리를 또 해드리면 좋겠지만 그건 너무 손이 많이 가서 그 계란에서 부화해 태어난 병아리를 잘 키워서 그 큰 닭으로 요리를 한 닭갈비를 오늘 특식으로 교회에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식사하시고 또 성도의 교제 많이 나누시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됐죠? 이렇게 광고하면 됐죠? 네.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부활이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도록 우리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마지막 때의 그 완전한 부활은 아니지만, 아직은 아니지만 그 부활을 간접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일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매일매일 경험하는 것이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고 아침이면 일어나는 그러한 부활을 우리는 매일매일 경험합니다. 우리 화면에 좀 띄워놓고 같이 보시죠. 밤이 되면 잠자리에 들고 아침이면 눈이 떠지고 깨어나는 것처럼, 여러분, 언젠가 우리 육체의 죽음이 찾아오지만 반드시 이 육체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어서 그 부활의 영광의 아침에 들려 올려지며 일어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으시죠? 우리의 피곤한 육체가 밤에 하루 종일 고된 일을 하고 피곤한 육신으로 잠자리에 들지만 아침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더 피곤한가요? 더 피곤하시기도 하죠. 그러나 부활은 그렇지 않죠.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와 지난 날들은 주님 기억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다 용서하셨고 십자가의 모든 저주를 풀어내셨고 그 죽음과 사망의 권세마저 이기시고 더 이상 다시는 죽음이 없는 완전한 부활을 간접적으로 경험하시도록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잠들며 일어나는 연습을 시켜주시는 것 같습니다. 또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계절의 변화를 통해 부활이 있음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죠. 이 층 카페에 가면 아파트 쪽을 보면 나무들이 많이 서 있습니다. 삼 층 식당에 가서도 잘 보이죠. 여름이면 풍성한 잎을 자랑하며 빽빽한 수풀에 들어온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킬 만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이 되면 앙상한 나무까지만 남아있죠. 지금 그러한 상황인데요. 어제 봄비가 많이 내렸죠. 이 봄비를 시작으로 이 나무들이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다시 순이 나고 이파리가 피어지며 꽃이 피고 열매 맺게 되어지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그리스도의 계절이 임하는 것처럼 우리에겐 반드시 부활의 때가 찾아온다는 것이죠. 역사 가운데 많은 이들이 죽었으나 살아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아나게 하신 것처럼, 죽은 자를 일으키신 것처럼, 물론 그들의 부활이, 그들의 살아남이 완전한 부활은 아니었죠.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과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났지만 다시 죽어졌죠. 그러나 그 죽음은, 그리고 그 부활은 영원한 부활, 완전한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 되기에 충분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확실한 증거이겠습니다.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부활이 있음을 확증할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몇 가지 말씀들을 좀 꼽아볼까요? 요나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그 사건을 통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 우리 마태복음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요나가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아멘. 이 표적과 같이 예수님도 사흘 동안 죽음 가운데, 그러나 다시 삼 일 뒤에는 부활하실 것을 확증하셨던 것이죠. 또 하나의 사건을 볼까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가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하셨던 그 사건 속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했죠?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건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던 그 믿음을 어떻게 해석했다고요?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보게 하였던 그러한 예표적 사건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시편에서는 메시아의 고난을 이야기하고 메시아의 부활도 증거하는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시편 십육 편을 보시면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도 영원한 죽음과 사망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닌 반드시 부활이 있음을, 주의 거룩한 백성들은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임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자신의 부활을 예언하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이때로부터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렇죠. 죽을 것과 살아날 것까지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에도 동일하죠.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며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내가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까지 말씀하셨고 예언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언의 모든 말씀들은 성취가 되었죠. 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누가복음도 똑같이 주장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나중에 이스라엘을 가시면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죠. 예수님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그곳에 문이 있고요. 그곳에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을까요? 그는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왜요? 그는 부활하셨기 때문에. 무덤에 그런 팻말이 붙어 있습니다. 무덤에 가 예수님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왜요? 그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증거들을 또 찾아볼까요? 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에 대하여 그분을 강력하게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처럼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사도 바울은 내가 그 사실을 받았고 그 받은 것을 너희에게도 전한다. 부활을 증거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무엇을 증언합니까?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부활은 마지막 때임을 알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에게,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을 주는 유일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도 말씀하시죠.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사건 가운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바울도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이 말씀 여러분이 읽어주실까요? 시작.
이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무리 애써도 변하지 않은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낮은 몸을, 우리의 죄밖에 없는 육체를 하나님 어떻게 하실 수 있다고요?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실 수 있는 주님의 능력. 예수님과 같이 영광의 몸으로 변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창조의 계획과 구원의 계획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며 소망이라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복음 안에는, 복음이라는 이 두 글자 안에는 반드시 두 가지 사건이 들어가야 하죠. 무엇이요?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것을 빼놓는다면 우리는 껍데기밖에 없는 신앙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 그 자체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소식이라는 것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죠? 소식은 뭘 하는 것이죠? 전하는 것이죠. 복음이라는 것은 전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성질은 역동성을 갖습니다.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복음이 갇혀 있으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썩어지게 되어집니다. 능력을 잃고 변질되어지죠. 한때에, 한 시대에 복음이 교회 안에 갇혀버리게 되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를 우리가 중세시대라고 말하죠. 그 중세시대의 교회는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들이 되고 말았죠. 오늘도 동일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이 복음의 안에 담겨진 십자가와 부활이 교회 안에 갇혀 있으면, 우리 안에 갇혀 있으면 그 복음은 능력을 잃어버리고 변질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주제가 복음은 뭐 해야 하는 것일까요? 전하고 증거하고 선포해야 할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날마다 선포하도록 우리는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주님 마지막 부활하시며 제자들에게 남기신 메시지였습니다. 뭐 하라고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의 복음을 전파하라, 선포하라, 증거하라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증거할 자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가진 자는 중요하다는 것이죠. 바울도 그 사실을 알았기에 로마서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중요성을 다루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찌 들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백이십 년 전에 수많은 청년들이 수개월 동안 배를 타고 침몰할 수도 있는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그 복음에 감격하여 이 사실을 깨닫고 나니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선 참을 수가 없어 수많은 젊은이들이 배를 타고 전염병에 창궐하고 열악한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이 부활의 영광의 아침을 맞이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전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오늘 우리가 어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 복음이 이제 이 땅을 덮었습니다. 그 복음이 이 땅을 뒤덮었습니다. 이 복음 앞에 서 있는 우리가 이제는 다시 한번 복음을 증거하는 전파자가 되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그토록 평생 동안 매달렸던 일이 무엇입니까? 다른 일에 열심을 쏟지 않았어요. 다른 일에 힘쏟지 않았죠. 평생토록 그의 인생에는 오직 한 가지의 주제, 한 가지의 고민거리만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가장 아래에 있는 말씀입니다. 읽어주시죠. 시작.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아멘. 오직 무엇이라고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만이 바울에게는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그의 인생의 시작과 끝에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 안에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담겨져 있었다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 교회가 오 차 성지순례를 갑니다. 이제 이 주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이 주 뒤에 오월 오일에 삼십, 서른두 명, 삼십이 명이 출발을 하는데요. 저는 그 바울의 여정의 일부를 우리가 따라가며 밟아볼 텐데, 그죠? 바울이 여기서 죽었구나. 바울이 여기서 감옥에 갇혔구나. 바울이 여기서 설교했구나. 여러분, 그것만 감탄하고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이번 오 차 성지순례팀이 다녀와서 정말 바울과 같이 이들의 인생 가운데 오직 복음을 증거하는 일만이 우리의 일생의 한 가지의 주제, 우리의 소원이 되어지는 그러한 결단이 나타나는 이번 성지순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고요. 이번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다음에 꼭 준비하셔서 또 동참하는 귀한 기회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우리가 선포해야 할 내용을 세 가지로 좀 정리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선포해야 할 내용에는 반드시 누가 뭐라 하여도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대속하신 은혜인 십자가만이 드러나야 하겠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우리는 아멘. 이 말씀처럼요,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핵심의 메시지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적들에 우리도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병 고치시는 능력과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시는 능력과 수많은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표적을 구할 수 있지만, 그런 모든 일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복음의 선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뭐라 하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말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을 자랑하는 것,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자체를 자랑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일 교회를 자랑하면 그 교회가 십자가를 집어삼킬 수도 있거든요. 교회 안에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기 시작하면, 다시 말하면 교회가 십자가를 가리우기 시작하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 교회는 생명력을 다한 교회, 그 교회는 생명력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부흥을, 부흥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교회의 어떠한 좋음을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선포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부활이겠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부활이 없다 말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두개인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죠.
부활은 없다, 이 생에서의 삶이 끝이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은 수많은 군중들이 바라보는 가운데 있었어요. 수많은 군병들과 군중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 하나님의 아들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부활에는요, 그 무덤을 발견한 것은 소수의 여인들이었고, 부활하신 주님의 몸을 본 것은 제자들과 후에 오백의 형제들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몸을 몸소 보이시고 나타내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부활하였음을 너희들이 보았고 너희들이 만났고 경험하였으니 뭐 하라고요? 가서 전하라, 가서 증거하라 라는 뜻이 아니셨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는 반드시 복음을 증거하며 함께 나타내야만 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전했고 부활을 전하면 충분하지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부활도 우리는 함께 증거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 절에 보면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무리들이 싫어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사도들이 가르쳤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었고 그리고 그의 부활이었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무엇이 있다고요? 예수 안에 죽은 자들의 부활이 있음을 가르쳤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부활할 것을 가르쳤다는 것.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이 예배당 문을 나서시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증거해야 할 것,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 우리의 경험, 우리의 어떤 성공, 우리의 잘됨, 이렇게 하니까 자녀가 잘 되더라, 이렇게 하니까 입시에 성공하더라, 이렇게 하니까 사업에 성공하더라, 이렇게 하니까 건강해지더라. 여러분, 이런 것도 좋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완전한 부활이 우리에게 있음을 이 예배당 문을 나서는 순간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영혼들에게 증거하고 전파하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실까요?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우리 찬양의 가사 생각하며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선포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영광의 주를 보라. 보좌에 앉으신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 예수, 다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우리 간주 잠시 간주해 주시고요. 여러분, 이 부활의 영광을 선포할 때 우리가 어찌 앉아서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일어나실까요? 우리 주님의 부활하신 영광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보좌에 앉으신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 우리 주 예수를, 그 어린 양 예수, 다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우리 오른손을 들고 한 번 더 고백하실까요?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영광의 주를 보라. 보좌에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 예수, 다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선포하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존귀와 영원 영원토록 우리 한번 더 고백하실까요? 우리 주님께 찬송과 존귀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 우리 여러분 목소리로만 고백하실까요? 찬송과 존귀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한 번만 기도하실까요? 이 부활의 영광의 아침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먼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주님, 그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광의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결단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시었습니다. 모든 사망과 저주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시었습니다. 십자가의 승리를 나타내 주시었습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나의 온 생애 동안에 선포하며 선포하는 증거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주님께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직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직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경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온 세상 끝까지 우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나타내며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부활의 영광을 맛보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열방의 모든 가족들 위에와 이 소식을 통하여 세계 만방을 통하여 죽을 영혼을 찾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또 믿음 안에서 이 거룩한 일을 위하여 증거하며 다름질치는 모든 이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